자, 전쟁터에 나가는 기분으로 화이팅! 백 퍼센트 할 수 있을지. 아, 입사 백삼십칠 개월 차 홈쇼핑팀에서 남성물을 디자인하고 있는 정재성입니다. 좋은 사람들이 첫 직장이고 지금 현재 거의 십이 년째 다니고 있는데 좋은 사람들 참 좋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만든 제품이 오늘 라이브 방송으로, 어쨌든 보통 예전같이 잘 될 때는 거의 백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요즘에는 한 칠십, 팔십 정도가 찍는 것 같은데 오늘 백 퍼센트를 찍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고, 지금이 딱 휴가철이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이 있는 걸로 아는데 오늘 잘 나올 것 같으십니까?
오늘 하는 제품은 드로즈 상하 세트인데 기존에 계속 잘 나왔던 제품 중에 하나고 야심차게 또 이불도 넣고 해가지고 잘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폭염이 있다고 하니까.
저희의 유일한 수단인 흰둥이입니다. 자, 전쟁터에 나가는 기분으로 <laughs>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
Walk through life. Every day is a new beginning. Shine your light.
저희 제품 방송 시작했습니다. 아직 주문 없습니다. <laughs> 얼마나 팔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드디어 주문 하나가 들어왔네요. 네, 이제 방송 종료. 네, 일 분도 채 안 남은 시간입니다. 그래도 예상보다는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 이제 남은 시간
이불까지 포함되어 있는 십일 종이 오늘 가격대, 그래서 저희가 약
현재 지금 주문 시간입니다.
중요한 거는 저희가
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화이팅! 최종 집계는 한 오 분 정도 지나야 되는데 과연 백 퍼센트는 할 수 있을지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 백 퍼센트 찍었습니다.
처음은 아니지.
처음 아니에요? 백 퍼센트 달성 실적입니다. 너무 기쁩니다. 이런 날이 별로 없는데 어쨌든 오늘 되게 기분 좋은 날입니다. 백 퍼센트. 오늘은 강고 티에프팀에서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 있습니다. 강고라는 브랜드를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강아지와 고양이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브랜드입니다. 강고의 컨셉은 소울펫입니다. 올 가을부터 판매를 시작할 예정에 있는 아주 극비리의 팀이고 브랜드입니다. 기가 막힙니다.
이런 초등학교 가방으로는 펫을 담을 수 없다. 가로 세로 높이 백 센티미터 이상 돼야 중견 십 킬로그램 이상의 강아지를 담을 수 있다. 그 가방이 바로 이 강고 가방. 여기에 담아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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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다니면 되겠다. 알겠나? 테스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봅시다. 아, 얘는 오, 오, 잘 앉았다.
자,
음, 쟤는 잘한다. 일로와, 일로와. 빨리
좋습니다. <laughs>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
강고 가방을 오늘 테스트 사랑이랑 해본 결과 좀 어떤 것 같습니까?
네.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식당에도 잠깐 데려갔는데 가방이 있어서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 있었고요. 제일 좋았던 거는 손잡이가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끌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.
풀 뜯어먹었습니다.
<laughs> 야, 아무거나 뜯으면 어떡해.
키키 일로 와봐. 키키 오늘 강고 가방 테스트를 하러 왔는데 사용성 테스트는 일단 만족감이 높은 것 같습니다. 집에서 회사까지는 한 여유있게 한 시간 정도? 일단 버스를 타고 전철역으로 가서 전철을 타고 홍대까지 가는 출근길입니다. 아, 저기 버스 왔는데, 아, 이제 버스 타야 되는데.